내가 지금 무허가 미등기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 많네. 건축물 대장이 없는 게 나아요. 합법화하는 게.
건축물 대장에 굳이 등록하는 프로세스를 안 밟아준 게 다행이네.
그렇지.
근데 굳이 밟은 사람들은 문제가 될 수 있다.
들은 굳이 밟은 사람들은 등기까지 쳤어야 됐다.
오히려.
시작.
뭐 인사 같은 거 이런 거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근데 마스크 끼고 할, 할 거예요?
어, 벗을까?
벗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
아, 너무
어차피 민낯인가?
어, 야. 야, 나 마스크 딱 썼을 때 약간 자신감 있었는데.
민낯이잖아.
지금 약간 나 자신감 떨어졌어.
네.
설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요?
나는 누구냐? <laughs> 너는 누구냐?
<laughs> 갑자기 어떤 설명을?
아니야, 막 노트북을 가져올 걸 그랬다. 계속 얘기하면서 떠들다 보면 어느 순간 흘러가고 있을 거야.
아니에요.
어.
편집을 기가 막히게 해놓을 거거든. <laughs> 약간 난 프로페셔널하게 나오게 해줘. 알았지?
네.
음.
우리에 대한 소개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소개는.
아, 그래? 소개해서.
하지 마.
아니야, 해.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모르겠어요. <laughs> 아, 저는 표면적으로는 건축을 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서는 상당히 잡다한 일들을 하고 있는 바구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누구세요? <laughs>
저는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잡다한 일을 하고 있는 선유 아빠입니다. <laughs>
네, 오늘 저희 어떤 거 하려고 여기 있죠?
개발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걸 해야 돼. 사람들이 내가 일을 안 하는 줄 알아. <laughs> 그래서 오리발을 어떻게 차고 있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아, 저는 다른 게 아니라 건축 설계 시공에 관련된 거를 뭐 근 칠, 팔 년을 했지만 땅을 사본 적도 집을 사본 적도 없기 때문에 이 모든 절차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전에는 건축주한테 측량해오세요, 뭐 등기해오세요, 돈 내세요 라고만 했지 막상 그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얼마인지도 상세하게는 알고 있지 않았는데 오리발 차시면서 그거를 다 하고 있는 걸 보니 아, 이건 앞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가진 모든 사람들이랑 공유를 해야 되겠다 싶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이게 사실 이런 거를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 돈을 많이 내면 됩니다. 돈을 많이 내면 되는데,
돈을 많이 내면 저희 같은 애들이 해주는 거.
아, 그럼요. 되는데 그래도 저희도 그래요. 저희도 돈 내고 할 수 있지만
아닌데?
<laughs> 돈 내, 돈 내고 할 수 있을걸?
<laughs> 우리는 네. 오늘은 그냥 짧게 미등기 무허가 건축물이 뭔지 정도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시골집, 시골집 거의 다 미등기 무허가인데.
갑자기 미등기 무허가가 나오니까 사람들이 당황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쓰는 무허가 건물이라는 단어는 허가를 받지 않은 건물을 총칭하는 거겠죠. 시골집에서 얘기하는 오래된 그런 농가주택을 의미하는 무허가 주-, 건물은 좀 다릅니다. 이천육 년 이전에는 건축 허가를 받지 않고도 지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불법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건축법이 개정되기 전에는 합법적인 거였고, 허가를 받았으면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됐을 텐데 허가를 받지 않고 진행을 했기 때문에 굳이 건축물 대장에 등록하는 프로세스를 사람들이 진행을 하지 않았어요. 시골 어르신들이. 왜냐하면 귀찮고 돈 들고 도면도 그려야 되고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안 만들었어. 그러면 건축물 대장이 없는데 등기를 당연히 불가능했죠. 건축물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무허가 건물이 생기고 미등기 건물이 생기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불법은 아니다.
그러면 세 개네요. 무허가, 미등기, 불법 건축물 세 개인데 우리 나는 당연히 무허가면은 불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천육 년 이전에 시골에는 그 시골이 뭐 어디예요?
그렇죠.
허가 없이 지어도 됐다.
저도 이 굉장히 복잡해서 굉장히 많이 찾으면서 했어요. 근데 어디에도 정확하게 나와 있는 데가 없어. 그러니까 건축물 대장을 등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그런 거를 더듬어 더듬어 찾아가서 아, 이게 이 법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하는 걸 찾았어요. 건축법 개정이 언제 있었냐면 이천육 년 오월 구일에 있었어요. 그래서 구건축법 제팔 조 일 항에는 각호에 해당이 없는 건물, 그러니까 도시지역 및 제이종 주구단위 계획구역 밖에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 미만 삼 층 미만의 건축물은 건축 허가를 받지 않고도 건축이 가능했어요.
대박이다.
어, 일반적인 건축물, 그러니까 타인의 대지를 넘어갔다거나 뭐 그런 소유권 이슈가 있는 대지 밖으로 나갔다거나 뭐 아주 불법적이라거나 뭐 이런 게 아닌 이상 건축물 대장 생성이 어렵지 않다.
음. 음. 그러면은 무허가인데 등기 건물일 수도 있잖아요. 무허가인데 굳이 어르신들이 나는 <laughs> 기필코 등기를 하고 합법적으로 살겠다. 등기된 건물에서. 그런 건물도 있긴 있죠.
무허가인데, 무허가라는 의미는 뭐냐면 건축물 대장상에 등재가 안 돼 있다는 얘기.
아, 그러네.
건축물 대장이 없으면 등기가 안 돼요. 건축물 대장을 가지고 등기를 칩니다.
그럼 재산세 내는 거는요?
재산세는 우리나라 법이 그래요. 하여튼 근거만 있으면 돈은 다 받아갈 수 있어.
음.
그래서 내가 네 소유권 인정해주지 않지만, 하지만 실질적으로 네가 소유한 것 같아.
그러면 돈 내놔.
음.
이렇게 합니다. 이,
물건이라는 거에 소유권을 인정하지는 않지만
음, 실질적으로 보니까 네가 가진 것 같아 라는, 그러면 이거를 과세를 합니다.
대단한데?
이런 게 어떤 거냐 하면 이 사람이 전기세를 내고 있어. 그 집에서 전기세를 내고 있어.
아,
그러면 이 사람이 소유하고 쓰고 있다고 약간 확신은 없지만 정황상 증거는 충분하다고 볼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수도세를 내고 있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과세를 합니다. 이거를 제가 정확한 단어는 기억나지 않는데 뭐 세법상의 뭐 실질적 소유 뭐 모르겠어요. <laughs> 뭐 여튼 그런 말이 있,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과세를 하고, 그럼 이게 어디에 올라가 있냐? 저도 정확한 명칭, 법적인 용어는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과세가옥대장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아듣고, 관공서에 가서 문의했을 때도 다 알아듣고 이렇게 의사소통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안 낼 수도.
근데, 근데, 근데 과세가옥대장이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는 이천육 년 오월 구일 이후에 지어놓고 이전이라고 우길 수 있는 거예요.
어. 음. 음. 아, 불가능합니다. 우리나라는 위성사진이 너무 많아요. 국가에서 이미 다 공개를 해놨어요. 국토정보 뭐 들어가면 <laughs> 이제 기억은 안 나는데 들어가면 연도별로 있어요.
음,
그래서 해방 이전 거부터 있어.
음,
해장, 해방 이전? 이전? 모르겠어. 아마 이 하여튼 육십, 육십 년도 이렇게 오십 년도 거는 있어. 그건 내가 확인했어.
음. 그러면 과세가옥대장이 없더라도 충분히 이천육 년 이전에 지어졌음을 증명할 수 있으면은 양성화할 수 있다.
아, 당연하고. 당연하고, 이걸 옛날에는 어, 그 위성사진을 사람들이 찾아가서 관공서에 증빙을 하고 막 이런 절차들이 있었어. 이천육 년 이전. 근데 요즘에는 관공서 가면 이렇게 직원만 치면 뭐 쭉 내리면 이천육 년, 뭐 이천구십 년도 이렇게 해서 탁 하면 그 위성사진 다 뜹니다.
음, 음, 음,
뜨고 지적도 안에 다 앉혀져 있고, 약간 뭐 당연히 맞진 않겠지만, 그래서 아, 이 집이 이때부터 있었구나.
음, 음.
뭐 그러면 뭐 문제 없다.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신기하네요. 저는 이게 제일 신기한데요. 이천육 년 이전에는 도시 지역하고 이종 지구 단위가 바뀌면 허가 없이 지을 수 있었다.
음.
이백 해배면은 육십 평 정도 되는 건데 무서운데요.
허가가 되지 않았어도 건축물 생성 대장 생성해 주는 거를 지자체마다 이제 프로세스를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요 이전 거는 뭐 도시지역 이외 거는 가볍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라고 적혀 있는데, 그거에 대한 근거가 뭔지를 우리가 몰랐기 때문에 이 건축법을 뒤지고 뒤져서 아, 이천육 년 이전에 요랬기 때문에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건축물 대장 생성을 이때는 추인을 해주는 거구나 라는 결론을 내린 거죠.
음, 음. 추인이 뭐죠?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허가를 받지 않았지만 적법하게 했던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인정을 해주는, 그렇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에 등재를 해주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해 것 같아요.
음.
이게 건축물 대장상에서만 쓰는 건 아니고 무슨 법적인 용어인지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지금 같은 경우에 건축물을 새로 신축하려고 인허가를 받게 되면은 주택의 경우에 사람이 상주하는 시간이 제일 길기 때문에 무조건 구조 검토를 받아야 되는 게 있고 내진 등급도 맞춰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거에서 다 자유로운 건물이고, 근데 신기한 거는 백 년 서 있었는데도 끄떡없이 잘 서 있어요. 백 년 동안에 지진도 있었고 폭우, 폭설이 다 있었을 텐데 계속 서 있으면은 이제 집 고치는 사람들 사이에는 쟤는 그냥 계속 서 있을 것이다. 걱정 너무 말아라. 저는 막 걱정을 하는데 고치는 분들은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까지 서 있었는데 뭐 이제 와서 무너지겠냐 <laughs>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오늘은 여기까지로 할까요?
아, 근데 이게 무허가만 가지고도 이렇게 할 얘기가 많아요.
<laughs> 저희가 삼 분 컷하려고 했는데
아직 반의 반도 얘기를 못.
십. 아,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안쪽으로 줄이는 걸로.
되게 전문가 느낌 나요.
전문가고 막 핫바리들 이렇게 그럴 수 있어. 내가 지금 무허가 미등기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 많은데 내가 할 말을
무허가 미등기만 열 편 나오겠네요.
아니 근데 진짜로 그래. 이거를 합법화하고 건축물 대장에 등기 등재하고 등기를 치는 게 굉장히 섬세해요. 건축물 대장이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등기가 없다 이러면 등기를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한 상황에 이르기도 해요.
아.
왜냐하면 건축물 대장상에 소유자가 올라가거든요. 소유자가 올라가는데 건축물을 매매했을 때 등기가 없는 상황에서 매매를 했다면 건축물 대장상의 소유자를 변경을 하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건축물 대장상의 소유주는 등기를 기준으로 변경을 해주거든요. 근데 등기를 안 쳐놨으니까 건축물 대장 등기가 없으니까 건축물 대장상의 소유주가 변경이 안 되는 거야.
음,
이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저 선대 할아버지가 계셔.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할아버지가 계셔.
음.
근데 등기는 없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뭐 첫째 분이 상속을 해서 이분이 가지고 있다가 매매를 했어. 다음 부분한테 갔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온 거잖아요. 근데 요거를 등기를 하려면 등기를 하려면 등기를 이 사람부터 쭉쭉 내려와야 돼. 불가능하지. 왜냐면 이분이 내려왔죠. 이 사람들이 상속을 했다는 증빙이 없다는 거지. 등기면 상속해서 이 사람 등기가 됐을 텐데 그런 게 아니면 이 사람 상속자들한테 전부 다 가야 돼.
음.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동의를 받고 그 다음에 이 소유권 걸로 가고 그 다음에 우리한테 넘어와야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불가능하다는 사실. 건축물 대장상 소유자를 변경한다는 게.
음. 그러면 건축물 대장이 있고, 아, 등기 자체를 못한다? 건축물 대장.
등기 자체를 못한다는 거지.
아.
왜냐하면 이런 게 있어요. 건물의 소유주하고 토지의 소유주가 다른 경우가 많아.
음.
지상권 이런 거 있고. 그러니까 이게 족족족족 이렇게 줄줄줄줄 해서 잘 넘어왔다는 거를 누구도 증명할 수가 없는 거지.
음.
이제 와서 건물의 소유권을.
등기는 순차적으로 등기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프로세스를 다 밟아와라는 얘기예요.
음. 어, 근데 건축물 대장상의 소유자는 그래도 과세대장상에
사실 말하자면. 그거는 바뀌었죠.
그 사람이 이름이 바뀌었어도 그걸로
바뀌었지만 그걸로는 안 된다는 거지. 왜냐하면 건축물 대장상의 소유자가 건축물 소유한 거니까. 과세가옥 대장상의 재산세를 내는 거하고 약간 다른 의미예요.
그거는 그냥 사용을 했다고 과세가옥 대장은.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정리하는 법이 또 있긴 해요. 뭐 있긴 해. 등기를 막 정리해주고 이런 해준 특별법이 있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 동네에 뭐 이십오 년 이상 살았던 사람들한테 적법하게 이렇게 흘러갔다는 증명 서류를 받아야 되고 변호사가 뭐 서류를 해야 되고 그걸 해서 고시를 하고 사람 뭐 얼마 이후에 이런 걸 해주고 쉽지가 않고, 그 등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렇게 내려왔죠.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까지 넘어오는 게 이거를 등기를 순차적으로 이 할아버지도 등승기적으로 쳐줘야 돼.
음,
그래야 우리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불가능할 수 있다. 거의 쉽지 않다.
음,
차라리 건축물 대장이 없는 게 나아요.
음, 음,
합법화하는 사실 산 다음에 만드는 거니까 토지에 대한 소유권하고 매매 계약서상에 요렇게 해서 넘어왔다. 요 정도면 만드는데 뭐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건축물 대장도 있고 등기가 있어. 근데 건축물 대장상에 소유자가 있고 등기상의 소유자가 다를 수 있잖아.
음, 음, 음,
그럼 이것도 못하냐? 아니라는 거지. 일단 등기가 생성이 됐어. 그러면 이거에 맞춰서 건축물 대장 소유자는 무조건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소유권 자체가 등기의 기준으로 해서 가기 때문에.
음.
이해됐죠?
이해가 안 되는데요.
왜 안 되지?
음, 그러면은 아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그 이천육 년 이전에 시골의 어르신들이 그냥 집을 막 지었고 건축 건축물 대장에 굳이 등록하는 프로세스를 안 밟아둔 게 다행이네.
그렇지.
근데 굳이 밟은 사람들은 문제가 될 수 있다.
들은 굳이 밟은 사람들은 등기까지 쳤어야 됐다.
오히려. 근데 굳이 밟고 듣기까지는 안 치는.
그런 것도 굉장히 많다.
아, 이건 조심해야 되겠네요, 이건. 이건. 대장이 있을 때, 대장이 있는데 등기가 안 된 거일 때는 꼭 확인해야 되는 부분일 것 같기는 해요.
음. 사실 이게 어, 그렇게 하면 보통은 문제가 없어요.
음.
시골은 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상에 소유주가 남아있으면 이걸 변경하지 않고 등기가 없는 경우에 쭉 넘어왔을 거란 말이야. 그러고 이렇게 이제 계약을 했다. 우리는 이게 이제 몇 차례 걸쳐서 매매 계약서가 체결된 게 이제 증빙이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좀 어느 정도 정산 참작은 되겠죠.
음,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하지만 엄연히, 엄연히 따지면 건축물의 소유주는 건축물 대장상의 소유주입니다.
음,
그래서 나중에 할아버지의 뭐 자식의 자식의 자식이 와서 소유권 주장을 하면 분쟁이 생기는 거죠.
음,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지금 크게 나온 이슈들이 우리 건물은 무허가 미등기였고 불법 건축물이라는 용어도 나왔던 것 같고요. 대장이 있으며 등기가 안 된 거, 대장이 없으며 등기가 안 된 거, 대장이 있으며 등기도 된 거, 근데 대장상 소유주랑 등기상 소유주랑 다른 거, 이런 것 변수가 많은 거거든요.
아, 너무 많은 게 있어요.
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집에 대한 것만 한다.
음. 이거 어, 우리 집에 된 것만 한다. 그럼 이게 어떻게 했냐? 하, 우리나라 공무원들 정말 친절합니다. 이거 자랑해야 돼 진짜. 가서 좀 모질한 애가 가서 이렇게 모질한 애가 가서 뭐 좀 여쭤보려고 왔어요. 굉장히 친절하게 맞아줍니다. <laughs> 오시라고 의자를 빼줘요. 옆에 앉혀놓고 하나하나 설명해줘. 하나하나 짚으면서.
아,
잘 모르니까 진짜 쓸데없는 질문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정말 이게 핀트 어긋난 질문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걸 찍었어야 돼.
그리고 막 생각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할지, 리모델링을 할지 신축을 할지 막 이런 고민들이 많고 plan B도 준비해야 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했어요. 뭐 대지 분할을 해야 될지 뭐 합체도 될지 뭐 이런 것들 갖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굉장히 귀찮게 하면서 질문을 했는데 정말 친절하게 대답을 해줘요.
음.
성심성의껏 도와주려고 합니다. 이건 이렇게 하면 되고 저렇게 하면 되고, 그러면 이걸 해서 저기 가서 물어봤는데 안 된다고 하면 그러면 요러 요렇게 해서 그 부서에서 원하는 대로 맞춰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혹은 안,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건 이런 방법으로 하는 게 일반적인 프로세스인 것 같은데 그렇게 한번 협의를 해보시죠. 대단합니다.
약간 충청도 스타일인가 봐.
어, 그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민원인으로 이제 관청을 방문한 거는 이제 약간 그래서 그런가? 근데 그렇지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약간 모질한 애가 가서 그런가, 그러니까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은 느낌이 났어요. 궁금한 거를 한 번에 가서 해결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뭐가 궁금한지를 몰라. 가서 묻다 보면 이것도 내가 궁금했네. 왜냐면 거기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내가 궁금해야 되는 포인트를 잘 몰라요. 어떤 걸 알아야 되는지. 이제 하다 가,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다 보면 이거, 아, 이거 물어봐야 되겠구나.
음.
근데 이게 또 전화로 하면 설명이 잘 안 돼요. 그리고 공무원분도 설명을 잘 못 해주세요. 왜냐하면 화면을 보면서도 설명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직접 가서 물어보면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신다. 그렇다고 이제 가서 귀찮게 하면 안 된다. 저희는 가서 감사하다고 허리를 구십 도로 숙이면서 나왔다. 음.